저희 방송은 대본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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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무슨 얘기 할 줄 몰라요.
오늘은 <laughs> 무슨 얘기를 하실 거예요?
중동, 근동, 극동, 소아시아 이런 말들을 써요. 근데 이것이 굉장히 이상한 개념이에요. 오스만 제국에서 귀족들이 어떻게 살았는가, 커피 마시기도 했고요. 정원에 막 튤립 갖고 왔거든요. 그걸 그렇게 부러워했던 거죠, 유럽이. 알코올, 알칼리, algebra라고 하잖아요. alchemy란 말도 마찬가지죠.
네, 알라 할 때 알도 그 알인가요?
알라 할 때는 뭐 좀 다른 말인 것 같은데요. <laughs> 그건 좀 찾아봐야겠으나.
네. 소장품으로 시작하는, 하지만 어디로 튈지 모르는 예측불허 종합교양 방송. 여기는 이동진의 파이아키 아요!
오늘 왜 이렇게 하고 오셨어요?
오늘 영화 컨셉이랑 좀 비슷하다고 해서 이 옷이 중동에서 아랍분들이 많이 쓰던 거라고 하더라고요, 실제로.
아, 네네. 네, 네네네네.
네, 그래서 네, made in 파키스탄입니다.
아랍 분장 하신 거예요? 네. 집에서 이러는 거 알고 계세요?
저희 어머니께 비밀로 해야겠습니다.
<laughs> 네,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
<laughs> 근데 즐겨 하시고요, 사실.
네, 네.
예, 저 이런 거 되게 새로운 거 좋아해가지고요.
글쎄 말이에요.
예.
매주 매주 이렇게 고안하시고 소품 준비하시려면 힘드시겠어요.
저한테 뭐 창작의 고통이라는 건 없습니다.
인생 만만치 않죠?
<laughs> 먹고 살기 쉽지 않네요.
<laughs> 네. <laughs> 하나는 포스터고요. 하나는 이제 로렌스를 단독으로 나온 영화 사진이죠. 아라비아의 로렌스, 토마스 에드워드 로렌스 대위를 연기했던 피터 오툴이 사인한 거고요. 이쪽은 앤소니 퀸이 사인한 거예요.
음, 네.
왜 족장으로 나오죠? 영화 길로 굉장히 유명한 앤소니 퀸이 사인한 두 가지 버전.
알리죠, 알리.
그렇습니다. 알리는 딴 사람이에요. <laughs> 뭐 이번에 영화 보셨잖아요.
네.
어떠셨어요? 좋았죠?
12년도에 나온 영화라서 처음 봤는데, 영화가 이제 3시간 37분인데 1시간이 낙타를 타고 이동하는 장면이에요.
네네. 네. 네. <laughs> 네.
<laughs> 근데 별로 지루하지 않았어요.
그렇죠.
예.
네. 컴퓨터 그래픽이 없던 시대에 모든 것을 다 직접 찍어야 했던 시절에 찍었던 가장 장대한 영화?
정말 신기해요.
사막을 다룬 영화 중에 끝판왕이 아닐까. 정말 멋진 영화고요. 할리우드가 동원할 수 있는 최대한의 어떤 물량 공세, 그 다음에 가장 완벽주의적으로 어떤 영화를 만들려고 했던 데이비드 린 감독의 완벽주의적인 어떤 연출 태도, 이런 것이 결합돼서 희대의 작품이 나온 케이스입니다. 아라비아의 로렌스는 영화를 보신 분들은 잘 알겠습니다만 제1차 세계대전 당시에 실존 인물이죠. 토마스 에드워드 로렌스라는 이 중위죠, 당시에는. 이 중위를 영국 쪽에서 이제 그 오스만 제국에 파견을 한 겁니다. 거기서 아랍 민족주의 운동을 영국이 이제 부추겼거든요. 그렇게 해서 아랍 민족들이 오스만 제국에 대항해서 싸우도록 해서 벌어지는 건데, 영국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그 아랍 부족들을 독립에 향한 어떤 그런 열정들을 독려해 가면서 그 싸우게 하고 이끌고 뭐 이런 식의 이야기를 다루게 되죠.
네.
근데 알고 봤더니 영국이 이제 뒤에서 이중 플레이를 했었던 것이고요. 이 로렌스의 극중 이 인물은 사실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이상주의자이고 굉장히 순수한 사람인데, 뒤집어서 얘기하면 이 사람이 다른 한편으로는 전쟁광적인 속성도 있고요. 영화를 처음 보시면 아예 처음 장면에서 주인공이 죽으면서 시작해요. 실제로 그렇게 오토바이 사고로 죽었고요. 흉상 제막식을 할 때 사람들이 서로 의견이 갈리잖아요. 어떤 사람 높게 평가하고 어떤 사람 낮게 평가하는데, 이 영화는 그 가감없이 양쪽 면을 다 보여주는 거죠. 이 인물의 위대한 측면 혹은 굉장히 이상하고 뒤틀린 측면. 그걸 통해서 어떻게 보면 20세기 초반의 영국 제국주의 혹은 아랍의 상황 이런 것들을 장대하게 보여준 그런 걸작 영화죠. 국사만 공부할 때 국사만 할 수가 없어요. 중국 역사를 알아야 관계를 알 수 있고 일본사를 알아야 되잖아요.
맞습니다. 네, 동북아. 네.
마찬가지로 아랍의 역사를 알려고 하면 어디 역사를 알아야 하느냐? 사실은 아랍은 지도로 보면 아시아잖아요.
네.
그렇지만 아시아 역사라기보다는 유럽사예요. 어떻게 생각하면 세계사를 무슨 이제 아메리카나 아프리카를 제외하고 얘기한다면 두 가지 역사가 있다고 할 때 하나는 중국과 인도와 일본과 한국과 뭐 등등등의 이쪽을 중심으로 하는 동양사가 있고요. 서양은 유럽만 따지면 안 돼요. 그러니까 중동의 역사가 항상 유럽사하고 붙어 있거든요. 또 한 가지는 우리가 이제 유럽의 시각으로 중동 문제를 봐왔거든요. 호칭부터 그래요. 중동, 근동, 극동 이런 말을 쓴단 말이에요. 굉장히 이상한 개념이에요. 예를 들어서 근동이라고 말하는 곳은 이라크 북부 이런 쪽이란 말이에요. 예를 들면 한국 입장에서는 서쪽 끝이에요.
네. 그러네요.
사실은 이런 말들 속에 기본적으로 유럽 중심주의가 있다는 걸 먼저 지적을 해야 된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중동의 역사는 유럽사와 같이 파악을 해야 된다. 아랍 역사의 5,000년의 역사는 세 가지 민족을 중심으로 파악하면 쉬워요. 첫 번째의 민족은 뭐냐? 이란 민족이에요.
네.
페르시아, 과거에 옛날에는 페르시아라고 불렀던. 또 하나는 당연히 아랍 민족이 있죠.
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세 번째 민족이 있는데 바로 투르크족이에요. 터키를 중심으로 한 투르크족이 있단 말이에요. 이 세 개의 민족을 중심으로 지난 5,000년의 역사는 대략 5단계 정도로 나눌 수 있어요. 이 지금 말씀드렸던 세 가지 민족이 순서대로 아랍을 지배했어요. 제일 처음에 지배했던 것은 제국을 처음 만든 건 페르시아고, 그 다음에 지배했던 건 이슬람 제국, 아랍 민족의, 마지막은 셀주크 투르크하고 오스만 투르크란 말이에요.
그렇죠.
투르크는 민족 이름이기 때문에 이 셀주크 투르크를 이 대제국을 만든 시조에 해당하는 족장 이름이 셀주크예요. 오스만 투르크는 족장 이름이 오스만이에요. 이 사이에 몽골 제국이 점령했던 시기가 있죠. 그래서 이제 그 몽골 제국이 점령했던 시기를 기준으로 앞에는 셀주크, 뒤에는 오스만이 있는 거예요. 이 순서대로 정해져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요. 이 세 가지 이전과 이후가 있는데 이후는 바로 1차 세계대전, 오늘 지금 말씀드리는 1, 2차 세계대전 이후에 현대의 굉장히 고통스러운 아랍의 역사가 있고, 그 다음 페르시아 이전에는 고대 메소포타미아 문명이니 이집트 왕국이니 뭐 이런 게 있었겠죠. 이렇게 5단계로 나눌 수 있다. 세계 4대 문명의 발상지 이렇게 얘기하면 그럼 메소포타미아 문명, 이집트 문명, 황하 문명, 인더스 문명.
네. 이집트 문명, 황하 문명, 나일강 문명, 인더스 문명.
네네. 그리고 세 개를 맞췄어요.
<laughs> 네.
네, 네 가지가 있는데 이집트에는 이집트 문명이 있었고 메소포타미아는 메소포타미아 문명이 처음 시작됐단 말이에요. 근데 우연히도 두 개가 가까웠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연결이 되면서 사실상 유럽 문명이 여기서부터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지역을 우리가 보통 뭐라면 비옥한 초승달 지역이라고 말하는 지역이 생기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앞에 있는 곳에 큰 영향을 주는데 그게 바로 어디였냐면 유럽의 입구라고 할 수 있는 그리스예요.
서양사를 처음 배우면 서양사의 최초를 어디라고 보통 얘기하면 그리스라고 말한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리스 문명은 어디서 왔는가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 그리스라는 나라를 보게 되면 터키랑 거의 붙어 있어요. 그리스 문명 중에서 어디가 최초로 발전했는가? 크레타 섬에서 발전했어요. 거기가 가장 소아시아랑 가깝거든요. 그 다음 우리가 그리스 철학을 말할 때 최초의 철학자를 누구라고 얘기해요? 탈레스라고 보통 얘기를 해요.
예, 예, 예.
탈레스가 있었던 데가 어디냐? 밀레토스라는 도시인데, 밀레토스는 지금의 터키예요. 트로이 전쟁이 일어났던 트로이란 도시도 터키예요. 다시 말하면 그리스의 최초의 철학이 생긴 곳도 터키 쪽의 도시였던 거고, 크레타 섬 역시 사실은 메소포타미아 문명, 이집트 문명을 수혈받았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그리스는 그 이전에 석기 시대나 청동기 시대였는데 히타이트를 통해서 철기 문명이 갔죠. 그 다음에 지중해의 동쪽 끝쪽에 있었던 연안 국가 중에 페니키아라고 있었단 말이에요. 페니키아에서 세계 최초로 알파벳을 만들거든요.
아, 그래요?
네, 페니키아에서 알파벳이 가고 그게 그리스 문자가 되고 라틴 문자가 되고 라틴어가 되고 그러면서 영어가 되고 프랑스어가 된 거잖아요. 온갖 문명들이 사실은 다 이 중동으로부터 시작해서 유럽으로 들어갔으니까 유럽 문명의 뿌리는 사실은 그리스가 아니라 그리스로부터 영향을 주었던 메소포타미아나 이집트 지역이었던 거죠.
선진국이었다.
그렇죠. 그 당시엔 세계 최고의 선진국이었던 거죠. 지금의 아랍 지역과 이 유럽 지역의 국가가 서로 접변하면서 고대의 거대한 두 번의 전쟁이 있어요. 첫 번째 전쟁이 뭔가 하면 바로 그리스하고 페르시아가 싸웠던 페르시아 전쟁. 그 다음에 그 바로 뒤에, 그로부터 한 200-300년 뒤에 싸우게 된 유럽과 이쪽 지역 간의 싸움이 뭐냐? 바로 포에니 전쟁이에요. 그 유명한 한니발 장군이 나왔던. 근데 이 두 번의 전쟁에서 그리스가 이겼고 그 다음에 로마가 이겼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이쪽에 있었던 세계사의 중심이 유럽 쪽으로 확 쏠리게 된 거예요. 그리고 나서 포에니 전쟁의 결과로 로마는 대제국이 되었고 지금의 중동 지역까지 다 거대한 제국을 통해서 집어삼키게 된 거죠. 이제는 중동 쪽에 상당히 권력을 유럽 쪽에 뺏긴 거죠. 그러다가 유럽을 완전히 압도하는 어떤 제국을 만들게 되는 것이 바로 무함마드, 그러니까 마호메트입니다. 근데 마호멧이 죽고 나서 불과 20-30년 만에 이 아라비아 반도나 위쪽에 레반트 지역이나 뭐 이란, 파키스탄, 뭐 아프가니스탄, 그 다음에 북아프리카까지 생각하잖아요. 이게 만들어진 게 사실상 7세기에 마호멧의 후예들이 만든 거죠. 그렇게 돼서 사실상 7세기부터 한 11세기까지는 아랍 민족이 이 중동 전체를 지배하게 되죠. 11세기에는 어떤 일이 생기느냐? 투르크족이 드디어 이제 전면에 등장하게 됩니다. 이 투르크족이 11세기부터 19세기 동안 사실상 중동을 점령합니다. 1차 세계대전은 기본적으로 영국과 프랑스를 중심으로 한 서유럽 국가에 독일이 맞선 전쟁이란 말이에요. 독일의 동맹국이 누군가를 생각해 보세요. 오스트리아, 또 오스만 제국이죠.
오스만.
영국하고는 독일하고 싸우잖아요. 영국하고 독일하고 싸우는 입장에서 독일은 오스만하고 편을 먹었단 말이에요. 그럼 영국은 오스만하고 싸워야 되잖아요. 근데 그것을 바깥에서도 싸우지만 안에서 붕괴하라고 오스만 제국 안에 있었던 아랍 민족을 부추긴 거죠.
아, 스파이네요, 약간.
그게 왜 가능했는가 하면 오스만 제국은 기본적으로 투르크족 국가잖아요. 아랍족 입장에서 본다면 타민족의 피지배를 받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니네 독립하라고 부추긴 거예요, 영국이. 그래서 영화의 상황은 오스만 제국에 맞서서 이런 아랍의 민족들이 궐기해서 독립국가를 쟁취하기 위해서 싸우는 전쟁을 보여주는 게 아라비아의 로렌스죠. 일반적으로 국경은 어떻게 세워지느냐? 산이라든지 강이라든지 이런 자연적인 것에 따라서 경계가 생기게 되잖아요.
네. 네.
근데 이쪽의 땅들은 유럽의 열강들 입장에서는 땅 따먹기를 해야 되니까 그냥 자를 대고 줄을 그은 거예요. 이 사이크스 피코 협정이라는 굉장히 유명한 게 있는데, 네, 영화에도 잠깐 나오죠.
네, 나왔어요, 잠깐 영화에.
사이크스는 영국의 외교관 이름이고 피코는 프랑스 외교관 이름인데, 중동 지역에서 가장 그 제국주의적으로 야욕을 드러냈던 두 나라가 영국과 프랑스란 말이에요. 그 당시에는 이쪽에 사는 사람들은 서로가 다른 나라, 서로가 다른 지역이라는 개념 자체가 없었어요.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지도에다 줄을 그어서 이쪽은 시리아, 이쪽은 이라크, 이쪽은 레바논이 됐단 말이에요. 예를 들면 기독교인들이 사는 지역이 있고 이슬람인들이 사는 지역이 있고 이걸 다 같이 뭉뚱그려서 한 나라로 만들어서 그게 아직까지도 레바논 내전으로 지금까지 이어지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지금 중동의 분쟁, 다시 말하면 특히 이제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을 포함하는 그 수많은 분쟁들까지 그렇게 됐던 이유의 가장 큰 원흉은 영국이에요. 그리고 프랑스거든요. 석유를 우리가 인류가 쓰게 된 게 한 150년밖에 안 돼요. 뭐 고래 기름 쓰고 막 이랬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19세기 중반부터 석유의 상품성에 주목하게 됐는데 거기 석유의 유전지가 엄청나게 드러나게 되니까 제국주의적인 유럽이 이 땅을 땅 따먹게 하려고 하는 거죠. 지금의 수많은 테러를 이슬람에서 저지르고 있는 것은 끔찍한 일이고 그것은 없애야 되는 일이지만, 사실은 이 가장 큰 그 원흉이 된 그 악의 씨앗은 사실은 유럽의 제국주의가 뿌렸던 것이죠. 그런 어떤 가장 모순의 한가운데서 한 이상주의자였던 영국인이 뛰어들어서 아랍 민족주의를 위해서 자기는 열사봉공한다고 생각했지만 사실은 다 하다면 자기가 영국 제국주의의 수족으로서 그 배신하는데 그 역할을 했었던 것 뿐이잖아요.
맞아요. 약간 선민의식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초반에는 그랬었죠.
네.
그러다 후반에 가게 되면 굉장히 허탈을 해야 하고 본인 스스로 멘붕을 일으키는 로렌스의 삶을 보여주는데, 그것 자체가 사실은 이 이상과 현실 사이에서의 어떤 그런 괴리를 보여주는 세계사의 비극이었던 거죠.
머리 조심하세요.
미로네요, 또.
네, 이렇게 한번 오셨었죠?
네.
오늘 이쪽에 있는 책입니다.
이쪽에 무슨 책이 있어요?
여기는 이제 가장 깊숙한 곳이라서 일부러 약간 로맨틱하게 여행책들, 각국의 전 세계의 어떤 지역들 책들을 모아놨고요.
네.
오늘은 그 중에서 아랍에 관한, 이번 아랍 역사를 다뤘으니까 이 책을 소개해 드릴게요.
네.
네, 오늘은 여기 좀 나와서 살 것 같네요. 저기 심지어는 공기가 희박해.
시작하겠습니다. 3, 2, 1, 시작!
네, 아랍 그곳에도 사람들이 살고 있다라는 이 책은 팀 매킨토시 스미스가 쓴 책인데, 쓴 사람은 이제 영국 사람이에요. 그리고 이 사람은 성공회 신도죠. 영국 사람이니까. 근데 이 책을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게 이븐 바투타라는 역사상 굉장히 유명했던 여행가가 있었죠. 14세기에 모로코, 지금의 거기 살았던 사람인데, 그 모로코의 탕헤르부터 시작해가지고 이 사람이 30년간에 걸쳐서 이슬람 전역을 14세기에 여행했던 그 여행기라는 굉장히 유명한 책을 쓴 사람이에요. 그런데 결국 이 사람이 인도와 중국까지 여행을 했었는데, 그렇게 700년 전에 이븐 바투타가 했던 그 여정을 유사하게 똑같이 현재 20세기 말에 영국의 이 여행가가 직접 다니면서 그 700년 사이에 있었던 일들을 비교하면서 쓴 굉장히 재밌는 여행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사람의 목적은 그 700년 사이에 이반 바투타의 여정이 얼마나 많이 그 흔적을 남기고 있는 것인가, 혹은 무엇이 달라지거나 달라지지 않았는가를 탐구하려고 했는데, 이 책을 읽다 보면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 것들이 그대로 남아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무엇보다도 이 영화, 이 책의 제목인 것처럼 그 각각의 곳들에 살고 있는 아랍 사람들 하나하나 만나서 만나는 수많은 사람들의 이야기가 담겨있는 좋은 여행기입니다.
<laughs>
마지막에 약간 가행 이렇게 빨리 간 것 같죠? <laughs> 네.
마지막에 약간 CG 같았어요. 네.
어쨌건 그래도 제대로 하긴 했어요. 네네네. 조금 다행입니다.
작가님, 그리고 아랍 관련된 영화를 몇 개 추천해 주실 게 있으신가요?
네, 뭐 굉장히 많은데요. 일단 아라비아 로렌스 사실 다 보신 척 하시지만 <laughs> 안 보셨잖아요. 그렇죠? 네. 이 기회에 한번 보시면 와, 이런 영화가 있었구나 깜짝 놀라실 거고요.
네.
비교적 최근 영화 중에서 권해드리고 싶은 건 그을린 사랑이라는 또 좋은 영화가 있습니다.
네.
그걸 보시면 아, 그런 비극이 오늘날도 해결되지 않은 그런 문제이구나라는 것을 잘 알 수 있는 멋진 영화입니다.
네. BTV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네, 오늘도 방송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매주 금요일 3시 15분은 파이아키아 타임입니다.
네.
파이아키아 타임! 파이어!
며칠 전에 영등포에 있는 중고 서점에 들러가지고 작가님 책을 싹쓸이 했습니다.
네, 제 책들? 네. 네.
작가님이 또 숫자 강박 있으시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작가님 위해서 퀴즈를 한번 내보겠습니다.
재밌다.
10초 안에 가장 페이지 수가 많은 책 순서대로 나열하시면 되겠습니다.
은근 천재야.
그러죠.
네네.
네, 상품은 제가 한 달 동안 베고 잤던 이동진 베개고요.
네.
아주 탐나시지 않습니까?
네, 버리고 싶어요. <laughs> 네.
<laughs> 자, 왼쪽에서부터 나열하시면 되고요.
네.
시작!
뭐 어차피 모르는데요, 뭐, 그쵸? 네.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제일 적은 거, 제일 많은 거. 몰라요?
딱 봐도 이게 제일 두꺼워 보이죠?
<laughs> 아닌가 봐요.
<laughs> 정답은 바로